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쌤입니다.
로타일러고요.
네, 오늘은 어떤 방송으로?
파일럿이죠.
파일럿인가요?
영화와 영어.
영화와 영어.
영어.
하지만 오늘은 영어는 있나요? 영어도?
영어도 있죠, 있죠. 있어요.
오,
아, 영화와 영어는 발음하기가 좀 힘드니까 영화와 명대사.
네.
아, 이거 좀 고루한데?
그럼 영어로 할까요? Movie English and movie? 아닌데 이것도 좀 그렇네.
아,
뭐 어쨌든 파일럿이니까 저희가 정식 명칭은 네네, 추후에 정하도록 하는 거고.
파일럿이니까 나 추후에 정하는 걸로. 엔드게임 봤어요, 저는.
아, 네. 요즘 굉장히 핫하죠.
핫한 정도가 아니라 제가 봤을 땐 아바타를 누를 것 같아요.
그게 뭐 첫날에 100만을 돌파했다고 그러던데요. 맞죠?
저도 그렇게 알고 있어요.
네.
이튿날까지 한 200만 넘었을 거예요.
네, 4월 24일 수요일 날 개봉을 했는데 그날 이미 뭐 1000만을 100만을.
네. 이 정도의 속도면 5일 만에 대한민국의 10분의 1이 보는 거예요.
아, 그리고 이제 뭐
10분의 1? 500만 명.
500만 명 10분의 1이죠.
아, 10명 중에 1명은 그렇죠.
그렇죠. 엔드게임을 봤다.
이미.
어, 보고 있겠죠.
지금 이 순간에도 10명 중에 1명꼴로 보고 있는 거예요.
네, 제 지인도 지금 보러 갔다고 <laughs> 연락이 왔습니다.
아, 좋네요.
네.
어마어마해요.
<laughs>
2008년도인가 2009년도에 아이언맨을 시작으로 이제
네. 아이언맨이 처음인가요? 아, 저는 잘 몰라서 물어보는 겁니다.
제가 알기로는 헐크예요.
헐크, 아, <laughs>
공격 세태가 엄청나네요. 꽤 유명한 배우들을 갖다가 헐크를 두 번이나 찍었어요.
네.
첫 편이 망하고 리부트까지 해서 두 번째 편을 찍었는데 연기력이 엄청 되는 배우로.
네. 음.
아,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 그 망했어요. 둘 다.
어쨌든, 네.
망했어요.
네.
그리고 이제 아이언맨에 이제 시작이 된 거죠.
그렇죠. 사실 저는 마블을 잘 모르지만 아이언맨은 봤었고 굉장히 재밌게 봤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네. 그렇죠.
저도.
2008년도, 2009년도에 아이언맨을 필두로 이제 MCU의 세계가 제대로 구축이 되기 시작하죠.
아이언맨이 2008년이네요.
네, 2008년부터 이제 11년의 세월을 이제 마블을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그 11년의 세월을 이제 종지부를 찍는 거예요.
네네네. 네. 그럼 더 이상 이제 시리즈가 나오지 않는 건가요?
나오죠. 나오죠.
아, 이제 어벤져스는.
어벤져스도 나올 거예요.
아, 나와요? 어.
그러니까 이건 만화를 알아야 되는데 어벤져스는 사실 팀원이 계속해서 바뀌어요.
네. 음.
만화책에서는.
아, 그래요? 뭐 누가 나가고 누가 들어오고.
네, 버전이 엄청나게 마블이 제가 알기로는 이게 1950년대부터인가 시작된 만화거든요.
네.
1950년대, 60년대부터.
네.
더 됐을 수도 있어요. 제 기억이 정확히 안 나는데 그동안 엄청나게 많은 만화들이 나왔잖아요.
음, 음. 네. 그렇죠.
리부트도 엄청 많이 됐어요. 만화책은.
음.
그래서 접근하기가 좀 힘들어요.
음.
만화책 자체는.
네.
근데 이거를 이제 영화로 만들어낸 건데 어쨌든 그 마블 팬이시라면 11년 동안 꾸준하게 마블을 보아오신 분들도 그렇고 안 그러신 분들도 그렇고 엔드게임은 진짜 볼만한 영화예요.
네. 저는 이제 궁금한 점이 저는 사실 앞 시리즈를 다 보진 않았거든요.
네.
그 어벤져스 1만 보고 그 에이지 오브 울트론인가요?
네.
두 번째가? 그리고 세 번째가 인피니티 워로 알고 있는데 그 두 개를 저는 보지 않았거든요.
그쵸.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안 보고 보셔도 돼요.
아, 그 정도인가요?
마블을 11년 동안 보신 분들은 이제 뭐라 그러죠?
네. 세계관?
세계관을 이해하고 그 캐릭터만의
네. 뭐 특성?
그쵸.
네.
그리고 그 사람들이 갖는 그 뭐 캐릭터의 감정들 그리고 대화들 이런 걸 다 캐치할 수 있어서 이제 소소한 재미가 더하지만 그런 걸 모르시는 분들이 봐도
네. 네. 음. 음.
저는 슬램덩크 이후로 만화로 감동받아본 게 이번이 처음입니다.
어, 그 정도인가요?
슬램덩크 이후로 처음이에요.
와, 저는 확 오네요, 느낌이.
아, 울컥울컥합니다.
슬램덩크의 감동은 정말 아, 그 정도인가요?
네, 울컥울컥해요.
아,
영화가 이제 만화를 기반으로 한 블록버스터 보니까
네.
극장 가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거는 극장 가서 두 번 보셔도 돼요. 저도 누가 또 보러 가자면 또 보러 갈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저 같은 경우에 이제 그 지금 오늘 녹화하는 날짜가 지금 4월 28일인데 그 아이맥스로 한번 보고 싶어가지고 네네 아이맥스로 예매를 하려고 했는데 이미 5월 뭐 7일까지는 다 매진이고 그래서 제가 열리는 시간을 캐치를 해가지고 그때 들어가서 간신히 표를 끊었거든요.
아, 아이맥스로 진짜 저도 보고 싶어요.
계속 매진이더라고요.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굉장히 뿌듯하더라고요.
아, 진짜 이 영화는 볼만해요.
음,
영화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꼭 보시기를 추천드려요.
음.
제가 웬만하면 영화 추천 잘 안 하거든요.
그러게요. 이렇게 강하게 추천을 하시는 영화는 되게 오랜만인 것 같아요.
아, 만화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아, 그리고 이제 블록버스터면서 이게 만화를 기반으로 하다 보니까 그 시간대 그 약간 모든 게 조화로워요.
네, 네.
너무 무겁지도 않고 너무 가볍지도 않고.
음, 오, 네.
물론 영화다 보고 만화를 기반으로 하다 보니까 설정 구멍은 좀 있죠. 아, 저게 말이 돼?
그렇죠.
라는 생각은 뭐 이제 이런 그렇죠.
네, 그럴 수 있죠. 영화적 허용이죠. 네,
이 영화야말로 그런 말을 쓸 수 있어요.
영화적 허용.
영화적 허용. 아, 영화니까.
네, <laughs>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동을 일으키니까 그래, 이 정도의 그런 편집 능력이라면 아, 모든 캐릭터가 싸우는 장면에서 엄청 많이 나오잖아요.
네, 네.
그 11년 동안의 캐릭터를 다 넣어야 된단 말이죠.
그렇죠.
한 번에 다 넣어야 돼요.
네네네.
얼마 안 돼요. 각 캐릭터가 가져갈 수 있는 비중이.
그렇죠. 네, 그렇겠네요.
네, 얼마 안 돼요.
주인공, 네, 여러 캐릭터가 있으면은 배분을 해야,
해봐야 뭐 1분, 2분, 3분이에요. 뭐 이런 식으로 되게 짧은데 엄청 잘 살렸어요.
음, 아, 오.
그거를 그 캐릭터의 그 감정 또는 저 캐릭터가 왜 이렇게 해야 되는지를 1분에서 3분 그 사이에 대사 한두 개 또는 행동으로 모든 걸 잘 잡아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러기 쉽지 않은데요. 네.
쉽지 않죠.
왜냐면 중구난방이 될 가능성이 많은데.
그쵸.
네네.
여기저기서 싸우고 멋있게 잡아주고 뭐 이렇게 그런 걸 떠나서 확실히.
하셨는데 대사 뭐 소개해 주실 건 있으신가요?
아, 그럼요.
네.
거기에 보면 이제 타노스가 나오잖아요.
네.
타노스가 뭐라고 그러냐면 I am inevitable이라고 그래요.
Inevitable.
Inevitable.
아, 네.
피할 수 없는.
네, 그렇죠.
나는 피할 수 없다.
네.
초월 번역으로 했더라고요.
어떻게 번역을 했나요?
나는 필연이다.
어, 좋네요. 와. 진짜 감탄했습니다, 방금.
나는 필연이다. 이 말을 하는데,
오. 사실 inevitable은 사람한테는 잘 쓰지 않는 저는 뭔가 그런 뉘앙스거든요.
그쵸. 사람한테 쓸 일이 없죠, 사실.
네네, 뭐 네, inevitable event 약간 그런 느낌이지.
피할 수 없는 상황. 뭐 피할 수 없는 상황, 뭐 이런 건데,
오.
뭐 자기가 I'm inevitable 했는데, 거기에 이제 나는 필연이다라고 딱 이렇게 번역을 해놓으셨더라고요.
네. 네.
와, 이제 이건 초월 번역이다.
오.
왜냐면 나는 피할 수 없는 사람이다, 뭐 나는 피할 수 없는 존재다 이렇게 할 수 있을 텐데,
그렇죠. 너 저 조금 속된 말로 멋있지 않잖아요.
아, 근데 나는 필연이다.
<laughs> 네.
딱 이 한마디 하는데, 거기에 이제 답변으로 아이언맨이 한마디 하는데 소름입니다.
네. 오, 거기까지 나오나요?
아, 소름이에요.
네.
진짜 별말 아니에요.
네.
근데 이건 영화 보시면 아실 것 같고, 아, 그건 영화를 보세요.
아, 이건 말씀해 주시지 않나요? 이 대사는? 아, 네. 여기 더 나가면 스포일러가 될 수 있으니까.
근데 그 장면이 나오면 누구나 예상할 수 있는 그런 저기예요.
네. 어, 네네네.
큰 대사는 아니지만,
주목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이 대사를 이렇게 평하고 싶네요. 이 대사를 시작으로 이 대사로 마무리가 되는구나.
오, <laughs> 야,
마블은 지난 11년이 이 대사로 시작해서 이 대사로 마무리가 된다.
거의 뭐 마블 홍보대사 수준인데요, 지금.
너무 잘 만들었어요.
<laughs> 네.
엔드게임을. 너무 잘 만든 거야.
어,
그러니까 사람들이 많이 보는 이유가 있어요. 어벤져스도 지금 스크린 독점이 어마어마하거든요.
그렇죠.
가면 다 그거 틀어놨어요.
맞아요. 네.
근데 해도 돼요. <laughs> 이 정도 영화면 저는 해도 된다고 봐요.
아,
아, 진짜 잘 만들었어요.
음,
제가 마블 팬이라서 그런 것도 있지만, 이 정도면 해도 되지 않나.
네. <laughs>
아, 진짜 추천드리고 싶어요.
아, 네.
그리고 다음 대사는 뭐냐면,
네. 아, 이제 다른 장면인 거죠, 이제.
다른 대사예요.
네.
거기서 이런 대사가 나오는데, I love you 3000.
I love you 3000.
뭐 이걸 어떻게 해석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뭐 3000만큼 사랑해, 뭐 3000번 사랑해, 뭐 이런 느낌인데, 그런 느낌이에요.
네. 그렇죠. 뭐 엄청 사랑해? 일단 매우 진짜 진짜 사랑해. 약간 우리말로 하면. 근데 그거는 번역을 어떻게 됐나요?
그쵸. 기억 안 나요.
<laughs> 아, 네.
<laughs> 애매하니까. 이게 뭐 초월 번역까지는 아니었던 것 같고 그냥 직역을 했던 것 같은데, I love you 3000.
아, 근데 일단 그러니까 그런 식의 표현도 사용할 수 있다.
I love you 3000. I love you 3000.
음.
맞아요.
네.
그 말이 있었고,
취미시잖아요.
취미죠, 취미.
네. 또
지난 11년 동안 엔드게임을 위해 달려왔다는 게 저는 이해가 돼요.
아, 그러니까 이거를 위해서 계속 이제 사실 영웅들이 많잖아요.
네.
그러니까 여러 갈래로 달려온 게 이게 약간 하나로 합쳐지는 그런 느낌이라고 생각을 하면 될까요?
아, 마무리가 이 정도의 마무리는 나올 수가 없어요.
네. 어,
대장정의 뭐라 그러죠? 대장정의 막을 내리는 그 정도 급의 영화입니다.
네, 네. 어,
이 정도의 감동을 줄 수 있다니, 이런 컨텐츠로.
네.
확실히 헐리우드가 뭐 비난이 많긴 하지만 그만큼 돈을 벌어가는 이유가 있어요.
네. 그렇죠.
헐리우드가.
그만큼의 자본을 투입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거고.
거기에 관객을 어떻게 하면 즐겁게 해주는지도 알아요.
음,
확실히 그걸 알고 있는 영화 산업이 100년 넘은 곳이잖아요.
그렇죠.
그곳이.
네.
아는 사람과 덕후를 만족시킬 수 있는 영화를 뽑아내는 걸 잘해요.
아, 양쪽의 니즈를 다 충족시킬 수 있는 그런,
그걸 잘해요. 뭐 물론 진짜 덕후분들께서는 야 이거 이렇게 하면 안 되잖아라고 반론하실 수도 있지만 적어도 DC에 비하면
네. <laughs>
지금 선방 이상이 아니라 아 뭐 그냥 앞으로 쭉쭉 나가고 있죠.
대중성을 굉장히 잘 확보를 했다는 소리로 들리네요, 저는.
그쵸.
네.
MCU라는 그 마블 세계관을 영화로 진짜 잘 녹여냈어요. DC는 그걸 약간 실패했거든요.
음, 네네.
지금 사실상 실패로 바라보고 있는데
음, 네. 그래서 이제 저희가 또 맥주 방송 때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것도 이제 영화 컨텐츠 역시 영상으로도 업로드될 여지가 있고요. 그거는 계속 연구 중이니까 저희가 이제 영상 컨텐츠로도 업로드를 하게 되면 다시 한번 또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아요랑 구독이랑 좀 알림 설정 이런 거 부탁 좀 드릴게요.
네. <laughs> 네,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진짜 힘이 됩니다.
네, 특히나 저희가 또 한 축이 빠졌기 때문에 저희가 약간 의기소침할 수 있는 타이밍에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더 큰 힘으로 다가올 것 같습니다.
하이타일러 씨 돌아오라고 댓글 좀 많이 남겨주세요.
네.
여태까지 들어오셨던 분들은.
네. <laughs>
그래야 돌아올 수 있는 시간이 빨라질 것 같아요.
네, 어쨌든 뭐 계속 말씀드리지만 저는 9월 1일에 공부하러 갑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네.
좋네요.
<laughs> 네. 네, 지금까지 포인트리스 살롱이었고요. 팟빵 팟티 유튜브에서 다 들으실 수 있으십니다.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누구시죠?
아, 로우 타일러였고요.
네, 쌤이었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